이 힘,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아니, 감당해 보이겠어. 심판의 때가 온 거지? 좋아. 얼른 끝내고 게임이나 하자고. 다 좋은데 말이야, 이 날개. 에, 자꾸 문에 걸려. 심판의 불꽃이다. 부정함을 불사른다. 불꽃, 날아가라. 퍼져라. 성스러운 힘, 심판의 빛이다. 갈라라. 압도하는 힘, 단죄의 일격이야. 죄악의 밤을 끝내고 심판의 아침을 밝히기 위해 간다. 가장 밝은 빛, 나의 검에 깃들었으니. 자, 단죄의 시간이야. 모든 죄를 벌하는 검, 여기에 뽑히리. 여명의 검이다. 나의 날개가 마침내 펼쳐졌어. 하, 흑, 핫, 혀, 핫, 샷, 샷, 핫, 짜, 하, 하. 어때? 쓸만한 힘이지? 훌륭한걸? 고맙게 쓸게. 더 이상 날아오를 수 없어. 결국 힘에 먹히고 말았어. 느려 어딜 있을 수 없어. 실패는 용납되지 않아. 반가워. 내게 빛이 깃들길. 내 날개로부터 도망칠 수 없어. 빛의 너머로 가자. 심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시 날아오르겠어. 내 빛은 꺼지지 않아. 간다. 재밌는데? 귀찮아. 각오해. 진짜를 보여주겠어. 똑똑히 봐도 받아라. 견뎌봐. 태워주겠어. 장렬해라. 거기서 도망쳐봐. 심판의 검 불타오른다. 나의 검이 너희의 죄를 태울 거야. 간다. 터져라. 거기냐? 어리석긴 전율해. 집어삼키겠어. 검이여. 핫! 내 날개가 널 가릴 거야. 내가 바로 별빛이다. 별의 심판. 받아라. 날아가. 가라. 놓치지 않아. 피할 수 없어. 불타라. 부서져라. 다 태워주겠어. 심판의 불꽃. 정화시켜주겠어. 도망칠 수 없어. 파괴하겠어. 터트리겠어. 터져라. 안 끝났어. 멈추지 않아. 힘을 하나로 하나 된 힘! 심판의 시간이야. 잘 가라. 눈을 떠. 내 날개를 봐. 이것이 나의 힘.
나의 날개다. 그럼 심판을 시작하자. 힘의 차이를 보여주겠어. 내 날개 앞에 무릎 꿇어. 재미있군. 덤벼. 상대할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 펼쳐져. 나의 날개. 이 힘 제어해 보이겠어. 결코 짓눌리지 않을 거야. 빛은 나를 선택했어. 이제 내가 새로운 심판자야. 감당할 수 없는 힘 보고 싶어? 그렇다면 보여주겠어. 봤어? 이게 나의 날개야. 이 힘, 나도 두려워. 이제 겨우 조용해졌군.